안녕하십니까, 복이아빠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요. 어, 지난 마지막 영상이 제가 사고 나는 그 사고가 나가지고 그 그게 마지막 영상이었는데, 일단 뭐 차 수리는 다 끝났고요. 음, 약간 좀 제가 좀 다치는 바람에 좀 요양을 좀 했습니다. 거의 한 보름 넘게 쉬었네요. 뭐 추석 연휴까지 해가지고 보름 넘게 쉬었는데, 어, 이제 좀 몸 좀 추스리고 이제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오늘이 연휴, 추석 연휴 끝나고 이제 월요일인데, 다들 추석 연휴는 잘 지내셨죠? 아, 저는 뭐 연휴 동안 뭐 몸이 안 좋아서 집에 계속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월요일인데 철근 이제 또 다시 공장에 상차로 들어갑니다. 일단 상차로 가겠습니다.
예, <clears throat> 지금 좀 전에 공장에서 철근 싣고, 예, 포항 장기동 갑니다. 장기, 포항 장기. 예, 지금 뭐 도착지까지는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. 아, 제가 뭐 본의 아니게 사고 나는 바람에 좀 많이 쉬어가지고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영상을 못 올리게 됐습니다. 예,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참 사고가 나긴 났는데 참 나도 참, 아, 조금은 좀 골치 아프게 된 사고는 사고인데, 일단은 뭐, 어, 상대방에서 차 수리비는 전액 뭐 받기로 했고요. 일단은 뭐 차 수리는 다 끝나가지고 차를 이제 찾아서 오늘부터 이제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아, 참 안 그래도 일이 없는데 타격이 많이 큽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참 아직 뭐 몸이 마-, 완전히 뭐 완치된 건 아닙니다. 아직 조금 그런데 뭐 계속 쉴 수는 없고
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아파도 참고 나왔습니다. 다들 정말 안전운전, 방어운전 확실하게 하십시오. 진짜 사고는 정말 아차하는 순간입니다. 완전. 아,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아직까지도 제가 약간은 조금 운전을 하면서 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. 그 충격이 아직 좀 남아 있어 가지고. 아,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일단 갑니다. 하차지로.
와, 일단 뭐 길 완전 완전 골목길입니다. 골목길. 아이고, 우후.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네, 도착했습니다. 자, 일단 하차는 끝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차 끝나고 일단 배차는 아직 안 나왔는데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오천 방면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포항 대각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일단 배차 나오면 또 바로 또 공장으로 가서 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조금 전에 그 포항에 장기, 포항 장기에 하차를 하고 오면서 철근 그 공장, 저희 철근 공장에는 배차가 안 나와가지고 어, 코일 배차 받았습니다. 그 부산 신항 가는 겁니다. 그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알코일 여섯 개, 중량은, 중량은 이십오 톤 안됩니다. 아, 덥으면 더워. 저 앞서 영상에 그 실었던 코일은 그 한 코일당 삼 톤 구백에서 사 톤 가까이 나가는데, 그 실는 게 알코일은 실는 방법이 있습니다. 중량이 몇 톤에 따라서 이 놓는 위치가 달라지는데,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사 톤짜리는 많이 실어봤자 일곱 개입니다. 사 톤 미만 삼 톤, 사 톤짜리는 많이 실어봤자 한 일곱 개까지 밖에 못 실는데, 일단 후축인 차량은 오 축을 넘어가면 안됩니다. 오 축 살짝 걸치게 놓고 앞에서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안 움직이게 막 붙여 가지고 실어야 됩니다. 아우, 덥다. 다 싣고 난 다음에 이제 라이싱 할 때도 이게 라이싱이 정말 중요한데, 코일 이제 붙여서 실는 것들은 라이싱을 정말 잘해야 됩니다. 영상을, 영상 보면서 찍으면서 설명을 드려야 되네. 아, 일단 상차는 다 끝났고요. 이제 퇴근을 합니다. 아이고, 날씨가 하는데 한 시간 조금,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. 이 몸이 안 좋으니까 힘이 안 들어가네. 힘이 안 들어가. 아, 아, 일단 이제 포항 남구에서 탈출을 해야 됩니다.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이제 까니야 일단 밥 좀 채워주고, 오랜만에 배 좀 채워주고 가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보내셨습니까? 아유, 정신이 없어가지고 말이 자꾸 안 나옵니다. 자, 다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. 안전운전, 방어운전, 사고는 한순간입니다. 조심하십시오. 화이팅! 코일 여러 개 붙여서 상차할 때는 제일 처음과 끝에 코일 쪽에 레바 블럭을 한쪽으로 당기듯이 걸어줘야 됩니다. 걸어주고 중간에 하나 또 고정시켜 줍니다. 그래야지 양옆으로 당기고 중간에서 딱 고정이 되면 코일이 절대로 안 빠지겠죠.